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초대석 여기 있는 별딘입니다. 별딘 좀 생소한 직업이죠. 아무래도 인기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직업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 보고 계신 이 프레이야가 한때는 던전앤파이터에서 가장 많은 인구수 라인을 자랑했던 직업이에요. 루크 시절에 프레이야가 오벨이고 사기라는 말이 많이 나와서 그 당시에 양산을 애들이 오지게 많이 했어요. 다 기억나실 겁니다. 윤명진 시절에 루크, 초기 루크와 중반기 루크까지 예전만한 위상이 아닌데도 이 정도의 인구수를 보유하고 있어요. 깔끔하네요. 세팅부터 간단히 볼게요. 계약 오 셋에 새벽 삼 셋, 그리고 영보삼, 어, 증폭도 당연히 다 돼있고 마부도 제일 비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솔딜도 무난하지 않을까 싶은데 스트라이크. 초대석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십 초 뒤에 하나 띠카딘 보고서 야 프레이야 짱이야 하세요 님 우왕굿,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프레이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이런 사람들이 필요하죠. 어떠신 분인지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레이야를 키우고 있는 별딘이라고 합니다. 나, 나이는 어떻게 되시죠? 그리고 던파는 언제부터 하셨죠? 그러네요. 여기 홍호칭호까지 어, 장착을 하고 있네요. 어, 이십오 살. 굉장히 젊은 친구인데 옛날부터 조금씩 하다 접고 하다 접고 하다가 최근 육 개월 전부터, 육 개월 전이면 언제야? 네, 이때부터 복귀해서 빡세게 굴리고 있다. 그러면 원래 프레이야가 본캐였나요? 아니, 처음부터 프레이야를 했는지. 자, 다른 캐릭은 몇 개 키우시나요? 근창인지 아니면 몰빵 유저인지. 태양, 세라핀, 팔라디, 염제, 물태. 어, 여러 개 키우네. 지금 일단 뭐 버퍼들은 원래 다 기본으로 키우고 시너지 세 마리. 혹시 다른 캐릭들도 지금 별딘과 비슷한 스펙인가요? 버퍼 제외하고는 좀 많이 네 개 합쳐도 아, 안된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프레이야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 부탁드려요. 프레이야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현 상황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테니까 잘 좀 말해주세요. 어떤 지금 어떤 상황이고 어떤 개편을 받아야 되고 어때야 할지. 그 직업 시기에 비해 약해졌다. 네, 그렇죠. 그 루크 시절 지금도 엄청나게 많은 유저수가 그때 다 쌓였었잖아요. 짤들만 센데 지금은 죽창 메타다 보니 아, 구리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근데 프레이야가 옛날에 사기였던 이유가 지속딜 때문에 사기가 아니라 그 누구보다 순딜이 좋아서 사기였거든요. 왜 남들보다 더 빠르게 육 초 칠 초 만에 무큐기들 순식간에 다 꽂아 넣어서 루크를 잡았잖아. 그런데 이게 그로기가 이제 이십 초가 되고 나서 현탐이 많아지고 이제 짤딜들이 부각이 되게 했었는데, 삼각이 없는 직업들은 당연히 입장컷이 불가능하니까 괜찮게 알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프레이야가 아직까지 여건어 중에서 인기는 제일 많지 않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프레이야 또 인기는 우리가 판단할 때 여기 인구수로 판단을 하거든요. 여기 있는 인구수는 만렙을 찍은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만렙을 많이 찍었다는 건 실질적인 유저가 제일 많다는 거겠죠. 일 등이네요. 그래도 여건어 중에서 일 등이네. 봐봐. 그래도 인구수가 확실하게 많기는 합니다. 십육 등. 그럼 자, 다음 여건어 누군지 보자. 로제가 이십칠 등, 스톰이 이십팔 등. 그럼 꼴찌는 누구야? 뭐야, 옵티가 의외로 만렙 찍은 애가 없네. 이게 제일 인기가 없네, 옵티가.
템 세팅부터 한번 들어가서 보죠. 일단은 custom 라이저 bow, 그 다음에 먼동 삼 셋. 어, 프레이한테 먼동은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영보 삼 셋. 속강을 또 많이 올려주는 영보. 잠깐, 영보 삼 셋인 거 보면 이게 속추댐 있나 혹시? 아, 속추댐은 없구나. 그 다음에 어, 계약. 아무래도 좀 프레이야가 조작 난이도가 있잖아요. 그래도 뭐 좋은 신화까지, 좋은 세팅까지 했네요. 자, 지능은 팔천오백에 크가 약간 딸리는 것 같은데요 지금. 자, 아바타 당연히 극찬에 병기 숙련 다 박아놨을 테고, 먼동에서도 저거 효과가 있어요. 아, 그럼 마크구나. 마크 맞겠네. 오케이. 빅마마, 네이팜탄에, 그리고 피스톨 카빈. 여기서 이것도 물어볼게요. 무기 먼저 커스텀이랑 만돌린 뭘 더 선호하죠? 처음에는 만돌린이 이뻐 보이고, 자, 만돌린 한번 보겠습니다. 괜찮아 보여 가려고 했는데 계산을 해보니 극세팅에 가까울수록 그럼 무조건 커스텀 가야겠네요. 맞죠? 혹시 머스켓은 생각 안 해보셨어요? 스트라이커 X라든지. 네, 프레이야는 일 류탄이나 이 류탄으로 갈리는데 이 류탄의 경우 어, 거의 평타를 안 쳐서 이 류탄. 그럼 여기서 궁금한 거, 어떤 게 딜이 더 세요? 일 류탄 vs 이 류탄. 아, 딜은 비슷하다고? 다만 이 류탄이 생존에 유리하고 일 류탄은 평타를 계속 쳐야 되니 불안하지만 평타만 적당히 칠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탈리스만에 관한 거 아마 모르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일단 네이팜탄이 밥줄인 건 알고 있어요. 네이팜탄을 제외하고 어떤 탈리스만을 가장 많이들 선호합니까? 지난번 장군님 같은 경우는 씨포를 많이 선호했거든요. 프레야들은 어떻죠? 보통은 grenade machine gun이나 중력 루탄을 선호한다. Grenade machine gun이면 지금 피스톨 카빈이라든지 어, 중력 루탄, 탈리를 끼면 시간이 짧아져서 몸머리가 조금 안된다. 프레이야의 바라는 점, 삼각 나오면 일, 이각이 개수가 좀 낮나요? 네, 설치기다 보니까 확실히 일단 얘는 각성 비중은 많이 좀 낮은 것 같더라고요. 어, 단타에 대한 로망이 좀 있다. 아, 얘도 약간 좀 강한 딜. 여기서 무큐기 한번 버프 더 해주고 평타 비중 더 까버리면 이제 완전 그냥 무큐 딜러잖아요. 맞죠? 프레이야의 단점이 일각의 개수가, 아, 아까 밥통. 그렇죠. 삼각이 뭐가 나오든 간에, 잠깐만요. 반대로 말하면은 삼각이 나오면은 일각 버리면은 그 그냥 끝이네? 어, 개이득 볼 수 있겠는데요? 일각이 구린 만큼 삼각이 좋게 나오면은 엄청나게 이득 볼 수 있겠네요. 개수도 확 올라가고. 그리고 조작 난이도는 어떻습니까? 생각보다 쉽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킬 쿨 타임별로 에이에스, 디에프지, 큐더블유, 이알티 이렇게 놓기 때문에 아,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피아노 건반 누르듯이 스킬 넣는 건 쉽고, 호흡의 저주 같은 말도 안 되는 던전만 아니라면 네, 손이 아플 일 딱히 없습니다. 자, 준비되시면은 이제부터 한번 진짜 딜을 보겠습니다. 자, 진짜 뮤탈리스크가 될지. 자, 보면 공중에서 떨어지질 않아요. 자, 둥둥둥둥둥둥 치면서 어, 이펙트 겁나 화려해요. 지금 모든 무큐기들을 지금 십 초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다 깔아뭉갰어요. 그리고 평짤 계속 쓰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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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점프 점프. 야, 피도 사막 계속 차네. 아니, 계약셋 이거 피 계속 차네.
오, 이천삼백칠십구억. 어이, 딜. 건담에서도 개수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지금 먼동이구나. 그래도, 야, 높게 찍히네요. 일 점 오칠팔이면은 뭐, 그렇게 낮진 않네요. 먼동인 걸 감안했을 때, 쿨감 세팅인 걸 감안했을 때, 딜 비중을 일단 보면은, 확실히 건담 기준에서도 이거 두 개 합쳐가지고 비중이 엄청 높진 않네요. 딜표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일단, 저, 확실히 각성 점유율이 많이 낮네요. 여기 지금 봐봐요. 디데이가 사백오십억, 그리고 오히려 피스톨 카빈이 점유율이 되게 높은데요? 뭐야, 피스톨 카빈이 일각보다 더 높나 보네? 그 다음에 네이팜탄 이백칠십팔억. 확실히 이렇게 되면은 잠깐만, 얘 같은 경우는 탈리스만 세팅이 좋아 보이는데요? 교차사격 십일 퍼센트, 버스터샷, 이엠피 스톰. 이엠피 스톰 같은 경우는 그 특수감전 때문에 좀 딜표가 포함이 안 되는 건가요? 버프가 포함이 안 됐다고요? 이천삼백억대. 오늘 제가 버퍼로 올게요. 우리 애송이도 버프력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지능이 구천백입니다. 물론 아직 세팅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버프력도 좀 많이 낮은데 나중에 애송이도 사만 이상의 버프력 찍게 될 것 같습니다. 갑니다. 자, 지금 보면은 와, 일단 어, 지능이 많이 올랐고요. 자, 과연 프레이야, 너의 딜표는? 아까 이천삼백억이면 최소 오조 이상 나올 수 있을까요? 우리 오늘? 오조 이상? 자, 먼동이라 조금 빡셀 것 같기도 한데, 와, 육조나 떴네. 되게 잘 뜨는데 먼동인데도 육조나 떠? 딜표 세, 세 개만. 아, 삼각이 아주 기대되는 직업 중 하나네요. 자, 디데이. 아니, 잠깐만. 나 이거 볼 때마다, 근데 아무리 봐도 탈리스만 셋이 좋아 보여. 선택 벨트 신발, 탈리스만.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악마 신화가 있어서 무조건 옷에 써야 돼요. 무조건. 지금 제가 말한 사람들은 신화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저도 뭐 프레이를 해보진 않았지만 탈리스만 빨 잘 받는 애들은 저, 저런 세팅이 굉장히 좋거든요. 또 우리 그럼 오큘러스 십오 채에서 뮤탈리스크 보여주세요. 자, 오늘 택시너지와 혈광 시너지, 그리고 버프력 오늘 사만에 백 원 홀리가 왔어요. 그죠? 위장자 그냥 키고 갑니다. 사만 버퍼면은 위장자 잡을 필요가 없어요. 저 홀리가 만약에 수련방 왔었으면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육조가 아니라 칠조 이상 나오지 않았을까 싶네요. 이야, 이거 봐봐요. 개사기야, 이게. <laughs> 야, 무슨 파워레인저냐? 대장 느낌이 나요. 바로 이거거든요. 실제로 프레이야가 루크 시절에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루크 시절 사기 캐리 기억나세요? 뱀의, 패왕, 프레이야. 자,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였어요? 루크 초기에 순식간에 딜을 꽂아 넣어가지고 말 그대로 패턴을 안 보고 순삭 내는 거. 왜? 루크 같은 경우는 순딜이 정말 중요한 던전이었고 정마반이 있었기 때문에 모든 딜러들이 방마다 각성을 쓰고 아포를 올릴 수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마반을 이용한 순딜, 거기다가 네임드들도 던전마다 두 개씩밖에 없어서 지속딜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 오큘러스를 통해서 그 루크 시절의 위엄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기 삼 층 열고 갑니다. 위장자 열고 잡을게요. 소륜도 여러분들 지금 위장자를 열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시죠. 에스라보다 오히려 얘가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자, 정말 프레이야 지리는데요. 그렇지만 그런 거 다 무시하고 그냥 피가 야금야금 깎여요. <laughs> 자, 이게 말 그대로 위장자를 열은 상태 일 점 육 배 소련을 이렇게 손쉽게 잡고 있습니다. 그냥 움직이지도 못하고 죽어요. 자, 꼼짝 못하고 소련 바로 사망했습니다. 자, 오히려 이제 에스라 눈 뜨고 잘 봐야 돼. 에스라 지금 보면은 묵축이 몇 개 들어가면 백 퍼센트 사망입니다. 거기다가 예수님 버프까지 합세했고요. 정말 엄청난 템계. 네, 그렇습니다. 이 모든 박자가 다 맞아가지고 그냥 노빠꾸로 클리어! 야. <laughs> 자, 에스라가 이렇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바로 죽어버렸습니다. 삼 분 십삼 초 말 그대로 삼 분 카레로 에스라 사망. 야, 별딘이 부럽네. 거기다가 금카까지. 우리 다른 들 보지 말고 에스라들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디데이가 무려 팔천억이 떴습니다. 오픈파이어 삼천칠백오십억 떴고요. 이엠피 스톰 각성기가 여기서 드디어 비중을 발휘하네요. 압력류탄 삼천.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피스톨 칼빈과 네이팜탄을 두 번을 쓰게 되면은 얘네들 비중이 확 올라갔겠죠. 지금 한 번만 쓰고 쿨이 오기 전에 잡았다 이거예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 프레야가 신전과 지하실을 보여주고 싶다고 하네요. 이인팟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 buff로 쩌를 한다고? 알았어. 나 가만히 있을게. 어, 한번 해봐. 버프 안 걸면 이인팟 좀 오래 걸릴 텐데. 버프 안 걸었어요. 아무것도 안 걸었어요. 가만히 있을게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자, 물론 그래도 세라핌이랑 가면 조금 스탯이 오르긴 하는데 어차피 제일 중요한 용축 이런 거 하나도 안 거는데 다 한 방이네? 뭐야, 염제 카이 받으니까 존나 센데? 야, 뭐야, 버프가 필요가 없는데요, 진짜? 뭐야, 네임드들이 다 한 방에 죽네? 자, 어, 어, 빠른데요? 오케이.
스승님을 방해하지
자, 지금 버프 안 걸었어요. 어우, 좋아요.
잘못.
겁나 빠릅니다.
네 앞으로 나아갈 수 없.
자, 그럼 잠깐만 여러분들, 버프를 받으면 그거 얼마나 더 빠른 거죠? 지금 버프를 받으나 안 받으나 뭐 잡몹들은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요? 자, 두 번째는 그럼 버프 걸고 한번 가볼게요. 다른 데는 어차피 난방인 것 같은데 거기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보스방. 지금 보스방이 존나 궁금한데, 보스방 아까 후, 아까 그래도 피 까이는 게 보였잖아요.
스승님을 방해하지
자, 이번에는 피 까이는 게 보일지 보겠으면 안 보, 아마 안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이네. 봐봐. 이렇게 되면 뭐 사 인파 가도 되겠는데요, 이거는? 이제 신저 버프 안 쓰고, 오케이. 이 파티로 두 명 더 받아가도 뭐 되겠네. 자, no buff예요. 버프 안 걸었어요, 이번에. 자, 피통이 이백팔십 줄이 넘는데, 그냥 피통들이 아주 그냥 쫙쫙 까입니다, 그냥. 어, 이 카이의 삼십사 퍼센트가 아주 사기구만. 어, 근데 확실히 여거너가 일단 딜 구조가, 특히 이 프레이야가 이게 딜 구조 자체가 너무 좋은 상태야. 지금 봐봐. 순딜이면 순딜, 거기에 현자 타임을 극복해줄 평타, 류탄까지. 어, 개수만 올라가면은 아주 가장 상위 클래스에 있을 수가 있어요.
자, 피통만 좀 보자. 자, 지금 노버프에 지금 속각도 하나밖에 안 했어요. 한번, 와, 이 피통 많은 로제니가 그냥 후두둑 다 까이네. 좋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번엔 버프 걸고, 버프 걸면 어차피 뭐 싹 한 방이죠. 자, 어, 이도석 좋아, 좋아. 어, 여기 아마 지금 보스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어, 그냥 바로 사망해버릴 것 같은데요, 느낌이. 여기서 설마 신화까지?
강림은 막을 수 없다.
자, 설마 여기서 신화, 아, 신화는 안 뜨네요. 뿌잉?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프레이야에 대해 하고 싶은 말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근데 오큘러스가 아주 또 대박이었어. 어, 순상 내는 거. 프레이야가 예전에 비해 딜은 많이 약해졌지만 아직도 충분히 세고 폭딜은 낮지만 그래도 딜 구조가 좋아 빠르게 박는 게 장점입니다. 쿨 타임 동안 할 게 없어 평타를 치는 건데 그걸 보완해주는 게 먼동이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녹이는 구조니 더 어려운 시로코 레이드나 그 이후의 던전이 먼동의 장점을 살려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다들 고생한 우리 별딘이에게 박수 한 번씩 쳐주자. 우리 고생했다, 우리 별딘이. 음.